와.
네.
네, 여러분들 오마이걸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찾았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네, 인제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을 만나니까 진짜 에너지 가득가득한데요. 저희 한 명씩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승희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마이걸의 재간둥이 리드 보컬 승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막내 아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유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캔디리더 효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유빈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미미입니다.
와, 인제 분위기가 진짜 너무 좋네요. 승희 씨 어때요, 인제 분위기?
아니, 저는 인제 분위기가 이렇게 좋은지 알고 있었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제가 전국 노래자랑 인제편을 나가서 이렇게 잘 됐거든요.
아, 역시 판타스틱.
아, 역시 역시
그런 데스티니가 있었군요.
이런 데스티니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 곡을 또 바로 가볼까 하는데요.
네. 네네.
그 다음 곡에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야 될 게 있어요. 저희가 다음 곡이 Dun Dun Dance인데요. <laughs> 자, 저희 후렴에 Dun Dun Dance, Dun Dun Dance, Dun Dun Dance 할 때 이렇게 토끼귀.
토끼귀 여러분 준비되셨죠?
안무 같이 해주세요. 아셨죠, 여러분?
네. 그러면 Dun Dun Dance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여러분.
네.
같이 이거 즐겨주셔야 해요. 아시겠죠? 와우. 안녕. 여러분 즐거우세요? 와.
아우, Dun Dun Dance를 너무 열창해 주셔서 저희가 무대를 하면서도 정말 놀랬거든요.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인제는 다르네요. 그렇죠?
네.
<laughs> 네, 많은 분들의 Dun Dun Dance를 같이 이렇게 떼창이라고 하죠. 떼창해주시는 모습을 보고 다음 곡이 왠지 더 재밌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기대가 많이 돼요, 정말로.
그렇죠? 다음 곡 혹시 아린 씨 어떤 곡이에요?
자꾸 세상에
네, 네, 멘트를 시켜야죠. 네, 어떤 곡이에요?
<laughs> 어, 다음 곡은요. 또 우리 Dolphin이죠. <laughs> 네, 또 여러분이 따라 부르기 좋은 그런 Dolphin이라는 곡이니까요. 많이 즐겨주세요.
네, 그럼 유빈 씨 한번 Dolphin의 포인트 부분을 같이 한번 연습해볼까요, 우리?
어, 여기 계신 분들 다 Dolphin이라는 곡 아세요? 그럼 제가 설명 없어도 같이 따라 불러주실 수 있어요? 그러면 제가 하나, 둘, 셋, 넷 할 테니까 같이 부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따, 따, 따,
따다다다다다다.
오?
역시 난 믿고 있었어.
완벽하다. 아, 준비되었네요.
<laughs> 난 믿고 있었어.
그렇죠?
준비가 돼 있었다고. 그럼 바로 한번 가볼까요?
네.
Let's go!
Let's go! 가세요.
아니, 분위기 너무 좋잖아요.
<laughs> 네, 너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승희 씨가 또 가자라고 외치셨는데, 와, 아니 진짜 던던 댄스보다 다따따따 소리가 더 한층 높아졌어요.
맞아요. 아, 너무 좋다.
네.
그럼 다음 곡은 더 높아지셔야 되겠죠? 그러면 다음 곡 유아 씨 어떤 곡이죠?
아, 야, 나 있지. 아, 어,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실 것 같은데요. 여러분 저희한테 살짝 설렜어요?
많이 설렜대요.
<laughs> 어, 많이, 많이 설렜어요?
많이 설렜대. 아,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럼 많이 설렜어로 해야 되나?
많이 설렜어로 가야 되나? 어, 많이 설렜어로.
자, 많이 설렜어로 해볼까?
그럼 오늘 많이 설렜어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렜?
어, <laughs> 네, 인제 여러분들과 함께 만드는 무대니까요.
좋아요.
다음 곡 살짝 설렜어라는 곡이에요, 여러분. 준비되셨죠?
네.
네, 중간에 살짝 설렜어라는 부분을 크게 따라 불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많이 설렜어로.
네. 아, 많이 설렜어로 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살짝 설렜어 들려드릴게요.
Let's go.
오늘은 많이 설렜어로.
아, 나 진짜 소름 돋았어.
많이가 뚫고 나왔죠?
맞아요.
오, 대단한데요, 여러분들.
많이 했어요.
그쵸, 그쵸. 승희 씨가 많이라고 소리를 또 한 번 더 들려주셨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하, 오늘 진짜 많이 설레는 날이네요, 여러분.
진짜 진짜로.
<laughs>
감동이네, 감동.
진짜 감동이에요, 여러분.
감동의 날이네요.
감사해요.
아니, 아니 사실 날씨가 좀 추워졌었는데 이렇게 인제 여러분들이 만나니까 후끈후끈 봄 날씨가 된 것만 같은 기분이에요, 여러분.
봄이라뇨, 봄이라뇨.
맞아요, 맞아요.
여름인 걸요?
아, 여름이에요? 전 너무 따사로워서 봄이랑, 어, 그렇군요.
여름이에요. 아, 언니가 따사로워요? 아, 알겠어요.
네.
네.
어, 오늘은 또 여름으로 만들어주신 인제 여러분들께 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저희가 자체적으로 앵콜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사실
네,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아 사실 네 번째 곡이 마지막이었는데 다들 안 떠나고 이렇게 서 있길래 저희가 자체적으로 한 곡을 더 해볼까 하는데요.
네. 아,
아, 좋네요.
어, 승희 씨 괜찮죠?
아, 저 너무 좋죠.
어떤 어떤 곡 하실 거예요? 뭐 씨디가 뭐가 있나?
아, 뭘까요? 저희가 지금 아마 엠알에 준비가 되어 있는 게 아마 아, 체크메이트라는 노래일 거예요.
네네, 한 곡, 한 곡밖에 없죠? 아, 그 곡밖에 없구나 지금은.
그거밖에 아. 없어요. 그거밖에 없대요.
아, 그러면 그 곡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같이 부를 부분을 승희 씨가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네, 이게 여기도 같이 부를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따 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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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네, 어떤 부분이죠?
와!
그렇지 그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을 함께 아까처럼 많이 설렜어처럼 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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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
그럼 한번 연습할까요, 미미 씨?
연기 잘하네.
누군지 몰라요. 처음 보는데 해주, 잘해주셔가지고 네.
어.
그럼 연습 한번 해볼게요.
그럼 네, 연습 한번 해볼게요.
어, 네. 오, 육, 칠, 팔.
세븐,
빰빠람 빠람 빠람.
빠람 빠람.
어?
되게 간단하잖아요.
오!
못, 모르시는 분들도 금방 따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노래가 나오면 바로 자동으로 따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 준비됐나요? 네. 아, 소리가 조금 작죠? 제대로 준비됐어요?
오, 완전 됐는데요, 준비?
아, 완전 됐어요.
네, 그럼 체크메이트라는 곡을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음악 주세요.
와우.
정상 씨와 미미가 나옵니다. 미미도 봐주세요. 네, 안녕.
해주세요.